편지 진짜 막 오돌오돌 떨면서 막 그 10장씩 나한테.
지금 나를 이겨먹겠다고 이렇게 온 거야? 아니면은 사람들한테 우리 러브스토리를 얘기해 주려고?
내 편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크게 인사해야지, 크게.
<laughs> 한국도로공사 배구선수 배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포지션은요?
센터를 180이고요.
키 몇이에요? 혈액형은요?
O형이요.
가족관계 어떻게 돼요?
엄마, 아빠, 언니 한 명. 남편 백승호요. <laughs>
제가 수영장이 아닌 이렇게 저희 사무실에서 보게 된 이유는 결혼하고 그리고 제 와이프가 있다는 거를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한 번도 없고 소개를 시켜드릴 겸 이렇게 겸사겸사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결혼한 지 1주년이 됐는데요. 수영선수 백승호가 아닌 배구선수 배유나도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으니까요. 이쁘게 봐주시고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재밌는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처음 만나게 됐냐면 선수촌에서 아시안게임 전에 배구팀이 들어오죠. 근데 수영팀, 저희나 전국체전을 뛰는 아마추어 종목들은 1년 내내 선수촌에 있고, 이런 프로 종목들은 국제시합이 있기 한두 달 전에만 잠깐 들어와요. 그럴 때 캐틀벨이라는 훈련을 하다가 트레이너 선생님이 수영부 주장이 와서 좀 알려줘라 이렇게 해서 처음 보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선 헤어졌어. 내 SNS에 수영하는 사진이 올라왔는데 좋아요를 분명히 눌렀어. 맞지?
네가 먼저 눌렀어. 그래서 내가 타고 들어가가지고 네 사진 좋아요 누른 거야.
참. 아, 내가 너 사진을 왜 좋아요 눌러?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네가 좋아요 눌렀잖아 먼저. 기억 안 나? 아니 자기가 먼저 눌렀으면서
아니, 나 그럴 리가 없어. 안 눌렀어.
배구를 보러 왔잖아요. 네가 일주일 만에.
배구를 어떻게 보러 갔냐? 보러 오래요. 그래서 저랑 친한 선관이 이런 친구들이랑 갔었어. 그때가 크리스마스 전이었었어. 스타벅스에서 텀블러를 하나 사다 줬지.
근데 안지 막 3, 4일밖에 안 돼. 또 배구를 바로 보러 와. 보러 오랬다고. 거기다 선물까지 사오는 거야.
아, 빈손으로 가기 좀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laughs> 그래서 관심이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한 거지.
이게 바로 김칫국.
<laughs>
제 와이프가 김치를 좋아해요. <laughs> 제가 상무에 있었을 때 우리 엄마보다 편지를 빨리 쓴 사람이 누구였냐면 유나였어.
훈련소 들어가기 전에 나한테 영상 통화하려고 아주 난리 쳤었잖아. <laughs> 그거 한번 하겠다고.
<laughs> 아야, 면회를 숙소가 서울 쪽이었어.
<laughs>
아니 그 기흥 쪽이었어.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왔어. 근데 왜냐면 수영부 배구부가 다 알아.
두세 번은 아니다.
나만 먹을 걸 사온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먹을 거 있죠. 막 치킨, 크리스피 뭐 다.
네 훈련소에 있을 때 편지 진짜 막 오돌오돌 떨면서 막 그 10장씩 나한테 이만큼, 지금 집에 보면 이만큼씩 있어 편지. 훈련소에서 보낸 거.
지금 나를 이겨먹겠다고 이렇게 온 거야? 아니면은 사람들한테 우리 러브스토리를 얘기해 주려고?
내 편지
제가 상무 군대에 있을 때 힘든 시절을 항상 제 옆에서 있어줬어요. 약간 그런 게 제 마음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둘이 러브 스토리가 좀 다른데? 일단 좋아요 누가 누른지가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저는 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가 먼저 눌러서 내가 타고 들어간 거라니까. 아, 그때 그 캐틀벨 가르쳐줬던 친구구나 하고서 나도 좋아요를 딱 눌러준 거지.
그런 적이 없다니까요. 아니 모르는 사람 걸 왜 좋아요를 눌러?
네가 그때 그랬다고요. 그 먼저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저한테.
아, 그걸로 해서 배구를 보러 간 거고 좋아요는 절대 안 눌렀어. 진짜로. 아니 나 거짓말. 아무튼 그래서 작년 4월 21일 날 저희는 결혼에 골인을 했습니다.
같이 운동을 할 수 있잖아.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배려해주는 거 그런 거 있거든. 내가 오늘 운동을 수영을 한 20km 가까이 하고 왔어. 막 17, 18km씩 하고 왔어. 오전, 새벽, 오후 막 웨이트, 뭐 야간 운동까지 다 해서. 근데 아 힘들다 오늘 진짜. 왜 힘들어? 이제 너 여지껏 운동하고 이제 막 연락하려고 하는데 이것마저도 못하고 힘들 정도야? 하면 이제 전쟁 시작. 근데 유나도 운동선수고 저도 운동선수다 보니까 그냥 배려해 주는 거죠. 그냥 아 운동 얼마나 힘들고 어떤지 아니까 서로 존중해 주는 것 같아요. 같이 열심히 응원해주고. 유나는
뭐 너가 말한 대로 뭐 그런 점도 좋고 운동도 같이 있어서 좋고 그리고 약간 뭐라 그래야지? 피드백? 나는 이제 겨울 스포츠니까 스고가 쉴 때 자주 볼 수 있잖아. 내가 하는 운동을. 그래도 같은 운동 선수니까 이게 좋았고 이게 나빴고를 좀 얘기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남편이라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좀 장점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불편하거나 뭐 이런 거.
맨날 아프다 그래요.
근데 이게 운동선수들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비애? 그런 거잖아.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죠.
그 강남 분은 와이프를 위해서 스포츠 마사지 자격증까지 다 땄더라고.
강남. 그 너는 왜 안 따?
<laughs> 아니 네가 따야지.
<laughs> 돈 많이 벌어서 그 더푸시업 그거 요새 좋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같이 가자.
알았어?
나도 받고 싶어.
<laughs> 알았어.
안정적으로 진짜 운동에 소질이 있다면 저는 배구시키죠. 프로에 비해서는 좀 아직 차이가 나고, 그리고 태환이 형 같이 진짜로 올림피언 막 이렇게 세계적인 선수가 아니고 한국 랭킹 1등 이런 거랑 또 프로 선수랑은 또 이게 다르기 때문에 저 같으면 배구 시킬 것 같아요.
음.
유나는?
나는 그 친구가 하고 싶다는 걸 그냥 시킬 것 같은데.
저는 반 강제라도 배구 시키려고요.
수영이 너무 하고 싶다. 그럼 수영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수영 너무 힘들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개인 종목이어서 단체 종목이 쉽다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해도 남이 잘해주면 이길 수도 있는 거고, 남이 못해도 나 때문에 약간 잘할 수도 있고.
응.
근데 마찬가지로 수영도 내가 스스로 하기 때문에 잘하고 못하고가 더 눈에 보이고 잘 뛸 수도 있는데,
쉽지 않지.
그래도 너는 하고 싶다는 거 시키는 건데 배구, 수영 중에 뭐 시키고 싶어?
둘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 나도 배구.
꼭 하나만 해야 돼. 운동을 둘 중에 유나가 그만둬야지 하지 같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은 제 자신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누굴
누굴 사랑할 자신이 없어요?
이렇게 케어한다거나 그러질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운동하는 거 이거에 더 집중하고, 또 저한테는 구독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수영을 더 <laughs> 집중해, 나의 애기, 뭐 내 자식 이런 마음, 나는 그런 것처럼 내 사랑으로 보듬어줘야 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을?
그럼 한 명 한 명 소홀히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고, 또 제가 있기에.
맞아.
너 자꾸 이렇게 거짓말하면 좋아요 네가 먼저 누른 게 맞는 것 같은데?
아우, 덥네. 2020년도 설 명절 때 유나 한국도로공사랑 장충의 GS칼텍스랑 경기를 하는데, 유나가 잘 뛰다가 같은 팀 동료랑 부딪혀서 팔이 꺾였어.
GS.
팔꿈치가. 사람들도 웅성웅성하고 경기도 잠깐 올스톱이 된 거지. 생중계로 라이브가 되고 있는 건데
내가 근데 복귀한 지 4경기 만에 또 다친 거잖아.
또 다친 거여서. 그래서 도로공사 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내 와이프가 다쳐서 저기 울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러고 있는 게 뭐가 괜찮아. 마음이 다 타들어가지. 그래서 계속 서서 보니까 뒤에 사람들이 이제 안 보이니까 승질도 나고 하니까 나한테 소리 질러서 나도 네 와이프가 저렇게 쓰러져도 가만히 있을 거냐고 이제 나도 그렇게 된 거지.
죄송합니다 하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해서 좋게 마무리되고 나는 빨리 내 차 끌고 다시 병원으로 픽업을 하러 갔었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2020년 명절 때 장충체육관 한국도로공사 측에 앉아서 열심히 응원해 주셨던 팬분들 정말 제가 죄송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도 돈 내고 이렇게 경기 보러 오셨는데 앞에서 누가 서 있으면 당연히 짜증이 났겠는데, 정말 그 마음도 아는데 저는 제 와이프가 저기 쓰러져 있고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마음에 제 뒤통수에서 막 손가락질 하면서 앉아 막 소리 지르신 분들이 되게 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목소리 크게 냈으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래도 저희 유나 이쁘게 응원해 주시고
도로공사 팬분들이었으니까 이해해 주실 거야.
도로공사 팬분들 화이팅!
<laughs> 화이팅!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뭐 내일 만약에 제 와이프 팀이 경기가 있다 그러면은 누가 이길 것 같냐 좀 알려줘라 이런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음담패설, 승부조작 이런 메시지 저한테 엄청 와요. 저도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저 운동이 힘들 때 그런 메시지 오면 스트레스 받거든요. 확인도 안 할 뿐더러 관심도 없고 정말로 진심으로 열심히 운동하는 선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열심히 마음속으로, 그리고 스트레스 풀 겸 응원도 해주시고 이런 모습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 그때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뭐 누가 이기는지 좀 알려달라.
모르잖아.
모르죠. 알면 알려주지. 뭐 그리고 그런 말도 있었어. 너 때문에 한강 간다 이런 말 많이 <laughs> 받았는데 저는 한강을 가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수영선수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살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열심히 응원해주세요.